어둠이 드러나고 나를 숨은 허물에서 벗어나게 하시네. 빛으로 일어서네. 어둠이 밝혀지고 빛 대신 우리 주와 그 생명 길 가네.
제삼십이 편 다윗의 마스길.
허물의 사함을 받고 자신의 죄가 가려진 자는 복이 있도다. 마음에 간사함이 없고 여호와께 정죄를 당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내가 입을 열지 아니할 때에 종일 신음함으로 내 뼈가 쇠하였도다. 주의 손이 주야로 나를 누르시오니 내 진액이 빠져서 여름 가뭄에 마름같이 되었나이다. 내가 이르기를 내 허물을 여호와께 자복하리라 하고 주께 내 죄를 아뢰고 내 죄악을 숨기지 아니하였더니 곧 주께서 내 죄악을 사하셨나이다. 이로 말미암아 모든 경건한 자는 주를 만날 기회를 얻어서 주께 기도할지라. 진실로 홍수가 범람할지라도 그에게 미치지 못하리이다. 주는 나의 은신처이오니 환난에서 나를 보호하시고 구원의 노래로 나를 두르시리이다. 내가 네 갈 길을 가르쳐 보이고 너를 주목하여 훈계하리로다. 너희는 무지한 말이나 노새같이 되지 말지어다. 그것들은 재갈과 굴레로 단속하지 아니하면 너희에게 가까이 가지 아니하리로다. 악인에게는 많은 슬픔이 있으나 여호와를 신뢰하는 자에게는 인자하심이 두르리로다. 너희 의인들아, 여호와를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마음이 정직한 너희들아, 다 즐거이 외칠지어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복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어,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시죠. 신앙생활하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하늘의 신령한 복 누리시길 바라겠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복은 땅의 복이 아닌 하늘의 신령한 복이죠. 하늘의 신령한 복은 땅의 복의 것을 포함하여 그것을 뛰어넘는 더 고차원적인 그런 우리 기대 이상의 복이라 할 수 있습니다. 아, 그 복들을 마음껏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길 바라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크게 저는 두 가지의 카테고리로 이렇게 나누고 있는데요. 하나는 채워주시는 복입니다. 우리의 결핍을 채워주시는 복, 여러 가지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는 복이 있죠. 그래서 성경의 여러 이 본문들을 보면 입을 크게 열어서 우리의 필요를 주님께 아뢰라고 말씀하십니다. 주기도문도 마찬가지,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의 삶의 기본적인 필요들 아닙니까? 주님께 달라는 것이죠. 아버지이시니까요. 예, 그래서 간구할 때, 청원할 때 주님은 하나님의 방법으로 채워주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주님께 구해야 되는 것이죠. 아, 내 삶을 채워주시는 유일한 그 통치자가 하나님이시기에 아, 그 주님 앞에 우리의 필요를 아뢰며 나아가는, 그래서 채워지는 복이 우리 가운데 있길 바라겠습니다. 단, 아, 탐욕으로 구하는 아, 그런 간구가 아, 우리 가운데 일어나지 않도록 늘 깨어서, 예, 그 간구의 아, 어떤 질적인 부분들을 조절하는 아, 이 부분이 우리 가운데 필요한 것이고요. 또 하나의 복이 있다면 제거하시는 복입니다. 예, 하나는 채워주는 복, 또 하나는 제거하시는 복. 어, 무엇을 제거하셔야 될까요? 우리에게 무엇이 제거되어지는 게 필요할까요? 아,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를 병들게 하는 암적인 것들. 아, 우리가 암세포가 있으면 떼어내야 되지 않습니까? 예, 질병들이 있으면, 질병의 요소가 있으면 떼어내야 우리가 건강하지 않습니까? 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복 가운데 하나가 이 제거하시는 복인 것이죠. 우리 삶 가운데 불필요한 것들, 또 어, 우리 삶을 병들게 하는 암적인 것들, 주님께서는 제거하시기를 원하십니다. 이 제거하시는 축복이 우리 가운데 필요한 것이죠. 무엇보다 우리의 죄입니다. 우리의 삶을 힘들게 만들고 우리의 삶에 쓴 열매를 만드는 죄, 그 죄를 제거하시는, 죄의 가지를 잘라내시는 이 제거하시는 복이 우리 가운데 필요한데요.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우리가 복을 구함에 있어서도 저는 균형 잡힌 그런 신앙인이 되기를 소망하는 마음 때문입니다. 채워달라는 이 복의 간구 많이 하지만 상대적으로 나의 죄들, 내 삶을 해롭게 만드는 그 여러 가지 많은 해로운 요소들을 제거해달라고 하는 아, 그런 이 간구는 상대적으로 우리 삶 가운데 좀처럼 일어나고 있지 않은 것을 우리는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아, 그래서 오늘 이 제거하시는 하나님의 복, 예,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거하는 하나님의 복을 누리기 위해서 우리는 무엇을 해야 되는지, 오늘 본문이 그 이야기입니다. 다윗이 복을 노래합니다. 어떤 복입니까? 아, 하나님 나 채워주셨습니다. 나를 왕으로 높여주셨습니다. 이런 복을 노래하는 시도 있지만 오늘 복은 자신의 삶 가운데 불필요한 것들, 해로운 것들을 제거하시는 복을 노래합니다. 무엇입니까? 자신의 허물이요. 지난날의 자신의 허물, 그 허물을 사해 주시고 자신의 그 죄를 가려주시는 하나님의 복, 제거하시는 하나님의 복을 지금 노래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일 절을 보실까요? 허물의 사함을 받고 자신의 죄가 가려진 자는 복이 있도다. 이 절, 마음에 간사함이 없고 여호와께 정죄를 당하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바울, 지금 다윗이 이 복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다윗은 채워짐의 축복 많이 누렸습니다. 그러나 그 삶 가운데 아픔이 있었습니다. 그 삶 가운데 괴로움이 있었습니다. 삼 절 표현을 빌리면 종일 신음한다. 뼈가 쇠하도다. 내 진액이 빠져서 여름 가뭄에 마름같이 되었나이다. 뭔가 시냇가에 심은 나무, 막 다윗이 시냇가에 심은 나무 일편 멋있게 쓰지 않았습니까? 열매 맺는 그게 자신이라고? 그런데 여기서는 여름 가뭄에 마름같이 되었다. 이렇게 지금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피폐해진 상황입니까? 무엇 때문입니까? 다윗이 지난날 주님 앞에 또 누군가에게 저질렀던 죄악, 그 죄악이 자신의 발목을 잡음으로 인하여 아무리 털어내고 털어내도 털어내지지 않는 그 죄악으로 인한 고통 때문에 자신이 뼈가 상하고 여름 가뭄에 마름같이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아무리 많은 것들을 누려도요, 많은 것들이 채워져도 우리 가운데 이 죄가 온전히 제거되어지고 그 죄로, 죄로부터의 결별이 온전히 있지 않고 죄가 늘 따라다니는 인생을 살아간다면 결코 우리는 온전해질 수 없고 행복해질 수 없습니다. 아무리 많은 것을 가지고 있어도요. 아무리 많은 채움이 있어도 그런 차원에서 채움의 복보다 더 중요한 것, 더 필요한 것은 제거의 복이죠. 근데 다윗이 이 엄청난 복을 노래하고 있는 것입니다. 허물의 사함을 받고 자신의 죄가 가려진 나는 너무 복이 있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 복이 저 여러분 가운데 있길 바라겠습니다. 지금도 어, 해결되지 않는 죄의 문제 때문에, 무, 무엇보다 죄책감 때문에 지금 괴로워하시는 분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것이 내 삶의 발목을 잡고 종일 신음하게 만드는 분들이 있을 것입니다. 오늘 이 허물의 사함을 받는, 제거하시는 하나님의 복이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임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허물이 사함을 받는 복을 누리는 것은 하나님의 헤세드의 사랑이죠. 인자하심의 사랑이죠. 어, 그러나 우리 편에서 이 복을 누리기 위해서 해야 될 일들이 무엇인지를 오늘 본문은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허물의 사함을 받고 죄가 가리움을 받기 위해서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은 무엇입니까? 다윗은 무엇을 했습니까? 그게 삼십이 편의 이야기입니다. 하나입니다. 회개이죠. 회개. 오 절 보면 내가 이르기를 내 허물을 여호와께 자복하리라 하고 주께 내 죄를 아뢰고 내 죄악을 숨기지 아니하였더니, 자복한다라고 하는 것은 내 죄를 주님 앞에 이제 아뢰는 이 회개를 드린다라는 것이죠. 이 회개의 일이 어떻게 일어난다고요? 내 죄를 아뢰고 내 죄악을 숨기지 않는, 정직하게 모든 죄악을 쏟아내는 이 마음으로부터 흘러나오는 입술의 죄악의 고백. 여러분, 이 회개의 기도, 이 회개의 고백이요. 진정성 있는 정직한 이 회개의 고백이 곧 주께서 내 죄악을 사하셨나이다의 근거가 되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큐티책 보십시오. 회개, 정직한 자들의 고백. 여러분, 회개의 능력이 얼마나 큰지 모릅니다. 어, 삼 절을 보면 내가 입을 열지 아니할 때에, 예, 이게 무슨 말입니까? 어떤 이유로든 죄가 있는데 그 죄를 주님 앞에 아뢰는 그런 자복의 일, 숨기지 않고 회개로 고백하는 그 회개의 기도가 일어나지 않은 것입니다. 무슨 일 때문인지 모르겠어요. 입을 열지 아니할 때 어떤 일이 일어난다고 합니까? 신음하게 되는 거예요. 뼈가 쇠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이 큐티책 해설을 좀 보실까요? 삼 절 오 절. 예. 아, 중, 중간부터 읽어보겠습니다. 그러므로 사람이 죄를 숨기고는 평안하지 못합니다. 고백하지 않은 죄는 마음을 누르고 뼈를 쇠하게 하여 종일 신음하게 만듭니다. 죄 때문에 고통스럽다면 주께 고백하여 용서와 자유를 얻으십시오. 여러분, 그래서 요한 일서 일 장 구 절, 만일 우리가 우리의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고 우리를 모든 허물에서 우리를 건져주실 것이요, 사하실 것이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여러분, 중요한 것은 이 제거하신 하나님의 복을 누릴 수 있는 그 길이 우리의 진정한 정직한 회개하는 입술 가운데 있다라고 하는 것. 주일에 예배를 드릴 때 우리가 기도를 합니다. 금요일에 또 기도를, 기도회를 할 때 기도를 드리죠. 아, 우리가 주님 앞에 기도할 때 꼭 잊지 않고 드려야 될 기도가 있다면 우리의 입술을 열어 우리의 죄악들을 주님 앞에 정직하게 쏟아내고요. 퉁쳐서 하나님 그냥 알고 지은 죄 모르고 지은 죄 용서해 주세요. 퉁쳐서 의례적으로 형식적으로 드리는 기도가 아닌 나의 죄악들을 구체적으로 주님께 나열하고 숨기지 않고 주님께 자백함으로 주님의 진정한 미쁘신 하나님의 그 은혜를 기대함으로 바람으로 회개의 기도를 드리며 나아가는 회개하는 그 입술의 능력이 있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의 입술이 그렇게 주님 앞에 정직한 자의 회개의 입술로 드려지는 그런 입술로 그렇게 변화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길 바라겠습니다. 입을 열지 않는, 회개의 입을 열지 않는, 회개의 입술이 나의 입술이 되지 않는 그런 이제 그런 모습이 나의 모습이 아니라 여호와께 자복하는, 내 죄를 아뢰고 내 죄악을 숨기지 않는 회개의 입술이 날마다 주님 앞에 드려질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 자에게 이 제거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약속되어 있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이 말씀 드리겠습니다. 육 절, 이로 말미암아 모든 경건한 자는 주를 만날 기회를 얻어서 주께 기도할지라. 경건한 자라는 표현 보십시오. 또 십일 절, 너희 의인들아, 의인들이라는 표현 보십시오. 여호와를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마음이 정직한 너희들아 다 즐거이 외칠지어다. 경건한 자, 의인, 정직한 자. 여러분, 누가 경건한 자고 누가 의인이고 누가 정직한 자입니까? 이 칭호들은 다 다윗에게 해당되는 칭호입니다. 그렇죠? 근데 이 다윗이 흠없는 사람이 아니었던 것이 아니죠. 다윗은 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허물이 있었습니다. 그는 죄를 지었습니다. 여기서 말하고 있는 경건한 자, 의인, 정직한 자는 자신의 그 죄를 주님 앞에 정직하게 자백할 줄 아는 자입니다. 자신의 죄를 인정하고 입술을 열어 죄를 아뢰고 숨기지 아니함으로 주님 앞에 정직하게 회개의 입술로 나아가는 자, 그런 겸손한 입술을 가진 자, 회개할 줄 아는 자, 그런 자가 경건한 자이고 정직한 자이고 의인이라는 것이죠. 우리도 의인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도 정직한 자, 경건한 자가 될 수 있습니다. 입을 열지 아니하는 이 일이 아니라 입을 열어 주님께 자복하고 회개하며 나아가는 진정한 회개의 입술이 나의 입술 되게 하소서 고백하며 오늘 한번 주님 앞에 여러분의 죄를 토설하고 기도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거하시는 주님의 은혜, 그 복 우리에게 허락하시는 주님이신 줄 믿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다윗의 복이 우리에게도 필요합니다. 죄책감 때문에 살 수 없습니다. 죄책감 때문에 너무나 괴롭습니다. 죄가 발목 잡아 삶이 힘듭니다. 제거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우리의 죄를, 죄라는 암덩어리를 제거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기 원하는데 우리의 입술이 입을 열지 아니하는 부정직한 입술, 숨기는 입술 되지 않게 하시고 우리의 입을 열어 죄를 아뢰고 죄악을 숨기지 아니하고 진정으로 자백, 자백하고 자복하며 나아가는 회개의 입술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할 때 주님께서 우리의 그 회개의 입술로 드리는 기도를 들으시고 용서하시고 자유케 하시는 놀라운 제거하시는 복을 우리 가운데 베푸실 주님이신 줄 믿고 주님을 찬양합니다. 예수님 존귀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나 이제 돌아가리라. 아버지 기다리시는 본향으로. 나 이제 돌아가리라. 아버지 안아주시는 본향으로. 나 이제 돌아가리라. 아버지 눈물 흘리신 그 품으로. 나 이제 돌아가리라. 아버지 변치 않으신 그 품으로. 나의 어리석음 지난 날을 이제 가슴 치며 회개하오니 나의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그 사랑으로 감싸주소서. 나 이제 돌아가리라. 아버지 기다리시는 본향으로. 나 이제 돌아가리라. 아버지 안아주시는 본향으로. 나 이제 돌아가리라. 아버지 눈물 흘리신 그 품으로. 나 이제 돌아가리라. 아버지 변치 않으신 그 품으로. 나의 방황했던 지난 날을 이제 눈물로써 회개하오니 나의 상한 마음 만져주시고 그 사랑으로 감싸주소서.